샬롬, 문서출판부에서 씨씨지 편지와 풍삶 사역을 하고 있는 라태화 간사입니다. 풍삼으로 말씀을 묵상하기 원하는 분은 기독교 서점에서 구입이 가능하고 인터넷으로 정기 구독도 가능합니다. 작년 초부터는 피디에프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맞게 구매하셔서 말씀 묵상이 깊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나병을 고치는 이야기입니다. 어, 칠 절을 보면 나아만의 나병을 고치기 위해 그를 이스라엘에 보낸다는 아람 왕의 편지를 받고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왕은 아람 왕이 이를 핑계 삼아 전쟁을 걸어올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당시 아람의 군사력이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잘 나가는 나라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은 거칠 것이 없고 두려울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나아만이 엘리사의 집에 찾아갔을 때 엘리사는 나와서 그를 맞이하지도 않고 사람을 보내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는 말만 전합니다. 그러자 나아만은 화를 냅니다. 그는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자신을 영접하고 병을 고쳐줄 것을 기대했는데 엘리사가 나오지도 않고 말로만 처방한 것에 기분이 상한 것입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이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어떻게 얼굴도 안 볼 수 있느냐란 생각이 아마도 자존심이 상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만이 병을 고칠 수 있었던 것은 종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존심보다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과 들을 줄 아는 귀입니다. 만약 나아만이 이런 종들의 말에 오히려 더 화를 내는 사람이었다면 어쩌면 종들은 그런 말을 꺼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나아만은 자존심이 세고 권위적이지만 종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점이 그를 나병으로부터 고침을 받는 자리까지 나오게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나아만에게 엘리사에 대한 소문을 전한 이스라엘의 한 소녀를 주목해 보았습니다. 이 소녀는 이스라엘에서 아람 군대에 의해 포로로 끌려왔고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들고 있었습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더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이 소녀는 어떤 마음으로 그런 말을 했을까요? 만약 자기 말을 듣고 주인이 나아만이 이스라엘까지 갔는데 만약 나병을 못 고치고 헛걸음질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지만 주인을 위하는 마음으로 그 말을 하는 순간 소녀는 위험을 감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녀는 엘리사에 대한 말을 했고 결국 나아만은 나병을 고쳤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대면 사역을 못하게 됐던 이천이십 년 초에 부산 미디어팀에서 풍삼 나눔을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에게 이어서 하겠냐는 제안이 들어왔고, 당시로서는 매일 영상을 편집해 올린다는 것을 상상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부산 미디어팀이 영상 편집을 담당하고 촬영만 나눠서 하기로 하고 풍삼 오늘의 말씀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다가 부산 미디어팀도 온라인 사역이 많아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풍삼 영상 편집을 계속하기 어렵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아, 저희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풍삼을 유튜브에 꼭 올려야 할까? 우리 팀이 꼭 이 일을 해야 하는 일일까? 만약 한다면 우리가 영상 편집을 직접 배워야 했거든요. 그때 우리 팀의 막내 희주 간사가 학생 때 조금 해봤다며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는 말을 했고, 그 말에 힘입어 지금은 다섯 명의 간사 모두 영상 편집을 배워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희주 간사가 이스라엘의 한 소녀와 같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희주 간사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란 말을 하지 않았다면 어쩌면 유튜브 큐티 나눔은 멈췄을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소녀처럼 말할까 말까를 망설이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물론 그 말을 함으로 인해 겪게 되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언젠가 해서 후회하는 것보다 하지 않아서 후회하는 것이 더 큰 후회가 된다는 말을 들은 기억이 납니다. 오늘 해야 할 말이 있다면, 오늘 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해야 할 도전이 있다면 나중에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지 마시고 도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